안녕하세요. 지구살리기 티비입니다. 오늘은 재활용품과 자연재료를 이용하여 크리스마스 장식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연재료는 마당에 떨어진 나뭇가지와 솔방울을 줍고 가지치기가 필요한 향나무 가지들과 무르익은 남천 열매와 잎사귀를 준비하였습니다. 먼저 나뭇가지의 잔가지를 정리하고 둥글게 링을 말아줍니다. 나뭇가지를 하나 더 말아줍니다. 연결 부위는 낚싯줄로 고정해주세요. 두 개의 지름을 다르게 하여 두 링을 낚싯줄로 연결하면서 리스의 폭을 적당하게 조절해주세요. 이제 녹화끈으로 리스의 형태를 만들어줍니다. 글루건을 이용하여 만들어 놓은 리스틀에 솔방울을 붙입니다. 솔방울은 한 줄씩 나열하여 붙여주세요. 한 줄은 뭉툭한 꼭지 부분으로, 한 줄은 뾰족한 윗부분으로 번갈아 붙여주면 훨씬 입체적입니다. 이제 기본 리스가 만들어졌습니다. 끈으로 걸개를 달아줍니다. 기본 리스를 만들었으면 이제 장식을 해볼까요? 향나무 잎가지는 모양을 잘 잡아 리스 아래쪽을 감싸도록 붙여줍니다. 한 단 한 단 켜켜이 붙여가며 볼륨감을 살려줍니다. 남천 열매는 솔방울 사이사이에 꽂아줍니다. 잎사귀로 포인트를 주면 끝! 멋진 크리스마스 리스가 완성되었습니다. 휴지심을 적당한 폭으로 잘라 다섯 개를 준비합니다. 물감으로 색칠합니다. 이파리 모양으로 눌러준 후 이어 붙입니다. 남천 열매와 잎사귀로 포인트를 줍니다. 만들어 놓은 리스 안에 매달아주면 크리스마스 리스 최종 완성! 맥주 페트병의 윗동을 자릅니다. 페트병을 돌려가며 가위로 끝부분을 잘라줍니다. 아랫부분을 펼쳐주면서 트리의 형태를 잡아줍니다. 맥주 페트병은 세 겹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품질 유지 때문이라고 하네요.
휴지심 위에 페트병을 얹어 나무의 틀을 만들어 줍니다. 이제 향나무 잎가지를 아래부터 위로 올라가면서 붙여줍니다. 조금씩 돌려가며 모양을 만들어 붙이다 보면 근사한 트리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남천 열매와 잎사귀로 꾸며주면 미니트리 완성! 재활용품과 자연재료를 이용하여 크리스마스 소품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지구살리기티비 사무실이 화사해졌습니다. 추운 겨울 따뜻한 곳에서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크리스마스 소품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지구살리기티비 특별편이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